네, 자 여기 할리우드 보이시죠? 우드. 자, 할리우드. 미국에 왔어요. 제가 살면서 미국에 이렇게 오게 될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는데 이렇게 미국에 와서 또 공연하는 날이 왔네요, 저한테. 아무튼 이번 미국 공연 잘 하고 <clears throat> 무사하게 다시 여러분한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진욱입니다.
폴 루카스. 여기다가 한번 이름을 새겨야 되지 않겠습니까? 아티스트가 되었으면.
우리 한국도 빨리 그걸 뽕짝의 거리를 만들어가지고 지현이,
아, 트로트 거리.
성이, 성훈이 뽕짝의 거리. 좋다.
어딨어 할리우드? 여기 있다. 네, 자 여기 할리우드 보이시죠? 우드. 자, 할리우드.
저 마블 진짜 좋아. 타이타닉 최애영화. 아, 근데 이것도 가져가기 구겨지잖아요, 한국까지. 한국까지 구겨지잖아요. 이거 모자이크 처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이거 이 사진 약간 힙한데? 느낌이.
방에 걸어놓은.
그러기엔 좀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.
야, 이거 얼마씩 할까?
와, 이거
이거 12불, 13불 하잖아.
11이요.
너 이거 뭐야?
타이타닉이요.
타이타닉?
야, 샀어?
모르겠어요. 아, 근데 구겨질 것 같아서 가져가기.
그러니까.
안 되죠.
아,
제 마릴린 먼로 아니야?
그림이야?
포스터.
샀어?
타이타닉.
살라고요. 아, 나 카드밖에 안 들고 왔는데 괜찮겠죠?
어, 돼. 카드 돼.
이건 하나 사야겠다. 엔돌핀. 엔돌핀 포스터를 제가 집에 사서 걸어놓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진짜 이쁠 것 같아요.